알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릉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강타했었던 원더걸스 분들의 Tell Me Danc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연말에 장기자랑으로 추셔도 좋을 것 같고 처음 춤을 입문하신 분들께서 연습 삼아 추기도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분량은 1절 분량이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알로하.
처음에는 오른쪽 다리를 무릎에 세운 채로 오른손 딱 이 시그니처 포즈 지어주시고 그대로 그녀는 너무 예뻤다 할 때까지 기다려줄 거예요. 따라란 따란 딴 딴 딴 7, 8 와서 그대로 손을 뒤에 숨겨주시고 오른쪽 방향으로 가슴이 먼저 움직일 건데요. 이때 발도 같이 나가줄 거예요. 1, 다리만 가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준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가슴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탕탕 친다는 생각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인데요. 이때 고개 방향이 가슴 가는 방향, 저희 가는 방향에 반대로 가줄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고 가슴은 오른쪽, 왼쪽. 다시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자, 8번 왔으면요. 그대로 오른발 가면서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찍어줄 건데요. 이때 저희가 앞으로 나갈 때 양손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오른쪽부터 이것도 마찬가지로 1, 2 가슴을 하나, 둘 옆으로 민다 생각하시면 돼요. 1, 2, 1, 2 와서 돌아왔을 때는 골반을 착착 움직여줄 거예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똑같이 8번씩. 그래서 따라라란 착착 따라라란 착착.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요거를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해 줄 겁니다. 요 세트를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제가 지금 tutorial 할 때는 고개를 안 갈 거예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요거를 저희가 총 두 번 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라란 차차 따라라라 한 번 더 쿵쿵쿵쿵쿵쿵쿵쿵 따라라란 따라라란 왔으면요. 그 다음에 바로 가사 부분이 나오면서 동작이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까지 참 쉽죠? 그 다음에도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돌아왔으면요. 그대로 오른발 나가면서 양손은 예쁘게 1 갔다가 왼쪽 무릎 틀어주시면서 2 왼손으로 머리 옆에 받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1, 2, 3, 4, 5, 6으로 갈 건데요. 손만 하면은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로 갈 겁니다. 요 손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가 처음에는 손 받치고 상체도 살짝 떨어져 있다가 왼쪽 무릎 들면서 2 다시 놓아주고 3, 4 왼쪽을 찍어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 나오면서 오른손 두 번, 하나, 둘, 두 번 찍어주시면 돼요. 두 번 찍고 그대로 다시 발 풀리면서 옆에 이렇게 니은자 만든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근데 이게 덩덩 이런 <laughs> 느낌보다는 그냥 가볍게 착, 착 아까 했던 동작 그대로 똑같이 이어주시면 돼요. 착, 착 하고 저희 처음에 시작했을 때처럼 가슴이 가는데요. 지금 가슴이 오른쪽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왼쪽 치시면서 왼, 오, 왼 세 번만 갈 거예요. 1, 2, 3 하고 다리 들어주고 이번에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다리. 이거 다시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왼, 오, 왼 다리, 오, 왼, 오 다리 해주시고 이 동작을 반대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1, 2. 근데 바뀐 부분은 저희가 옆에서 오른쪽부터 갈 때는 손바닥을 보이겠으면 두 번째 할 때는 손 나를 보여주시면 돼요. 꿈만 같아서 나 오른쪽 찍어주시고 이번에 왼쪽 두 번. 짠, 짠. 자, 그래서 1, 2, 3, 4, 5, 6, 7, 8. 자, 똑같죠? 방향만 반대로 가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가볼게요. 6, 7, 8, 1, 2, 3, 4, 5, 6, 7, 8, 왼, 오, 왼, 다리, 오, 왼, 오, 다리, 왼쪽, 2, 3, 4, 5, 6, 7, 8. 이번에는 오른쪽부터 오, 왼, 오. 왼쪽 다리 왼, 오 하고 다리 만들 거예요. 마지막은 왼, 오, 왼 자리로 오시면 돼요. 자, 요거 속도 내서 다시 가볼게요. 셋, 에잇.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And 왼, 오, 왼 다리, 오, 왼, 오, 다리 2, 2, 3, 4, 5, 6, 7, 8, 오, 왼, 오, 다리, 왼, 오, 자리. 자리 왔으면요. 이 부분은 이제 조금 어렵습니다. 팔을 이렇게 넘겨줄 건데요. 여기 잘 어려우신 분들은 한 번만 넘겨주셔도 사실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한 번 넘기는 걸로 할게요. 뒤로 제자리 점프를 하는데 저희가 몸 상체가 사선으로 가 있을 거예요. 점프하면서 뒤로 살짝 왔다가 그대로 왼발 나오면서 오른손으로 배를 감아줄 거예요. 자, 감았으면요. 그대로 손을 굴려서 착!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다시 안았으면 그대로 손바닥, 손등 연결하면요. 너도 날 안 줘. 아, 네가 날 혹시 안 좋아할까봐 이렇게 가서 나와요. 네가 날 혹시 안. 자, 보이죠? 다리 세워지는 거. 다시 1, 2, 3, 4 하시고 왼쪽 다리 차서 오른쪽 다리 나오면서 머리를 쓸어줄 거예요. 쓸고 오른손 오른발 뒤로 갔다가 손을 다시 한 번 더 S자를 반대로 올리면서 머리 쓸면서 턴. 자, 다리 꼬였죠? 왼발 나오면서 왼손으로 머리 쓸어줍니다. 자, 요거 <laughs> 되게 빨라요. 그리고 다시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하시고 그대로 손을 바깥으로 양손 크게 벌리면서 다리 모아 오시고 숙여줄 거예요. 손은 이렇게 해서 안아준다 생각하시고, 자, 그대로 쿵 다시 다리 벌리고, 그리고 오른발 나오면서 왼손은 골반, 오른쪽 골반, 오른손은 오른쪽 머리. 짠! 짠 반대로 좌우 대칭으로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착, 착 갔다가 그대로 왼쪽 다리 나가면서 왼손으로 다리 쓸어주시고 다시 가볼게요. 7, 8. 네가 날 혹시 안 좋아할까 봐. 차, 엔, 혼자 얼마나 애태운지 몰라. 왔으면요, 그대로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나가 나와요. 이때는 pre-pause 세 가지 해주시면 돼요. 1, 2, 3, 4, 5, 6, 7, 8, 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laughs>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저는 왼손 오른손 하트로 할게요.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나. 자, 어머나는 최대한 깜찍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머나 이렇게. 자, 이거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7, 8 점프하면서 넘기고 왼발 나가면서 안고 손, 쑥, 탁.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차면서 머리 쓸고 N S자 반대로 돌리고 왼손으로 머리 쓸고 안아서 N 오른쪽 왼쪽 자, 차 2, 3, 4, 5, 6, 7, 8 짠! 하셨으면 그대로 손을 왼손 나오면서 왼, 오, 오, <laughs> 왼, 오, 왼, 오. 다시 한번 말해봐. 이렇게 나올 거예요. 다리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한번 말해봐. 자, 이렇게 손은 한번 말해봐. 자, 손 지그재그로 가주시면 돼요. 짜자잔, 짜자잔으로. 다시 시작. 짜자잔, 짜자잔 하셨으면 그대로 왼손 들려있죠. 감아오면서 몸 방향은 오른쪽으로 뒤틀릴 거예요. Tell me 찍어주면서 다리는 tell me 왼쪽 다리 들어주시면 돼요. 다시 tell me 왼손 오른손 찍어주시면 돼요. 다 손가락으로. 다시 시작. Tell me, tell me 하시고 1, 2로 갈 건데요. 다리가 이런 식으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저는 왼손 오른손 테테테테 하고 tell me 한 번 더. 자, 다시 가볼게요. 7, 8 tell me, tell me 테테테테 tell me 해주시고 그대로 웨이브 하나 둘 깊게 하고 오른발 왼발 차면서 웨이브 한 번 더 갈 겁니다. 여기서 나를 사랑한다고 and 날 기다려 손 치시면서 왼쪽으로 골반 두 번 차, 차.
다시 시작. 나를 사랑한다고. 아, 죄송해요. 다시. 나를 사랑한다고 and 날 기다려왔다고 하시고 요거를 반대로 똑같이 한 번 더. 오른손 찍고 오른손 왼손 똑같이 and tell me. 그러니까 처음에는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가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가주시면 됩니다. 요거 외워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방향으로 손 갈게요. Tell me, tell me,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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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머리 쓰시면서 꿈이 아니라고 말해. 이렇게 깜찍하게 또동 또동 다리가 올 거예요. 다리가 왼, 오, 왼 이런 식으로. Me 머리 쓸고 and 1, 2, 3, 4, 5, 6, 7, 8 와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다시 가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Tell me, tell me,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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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wave, wave, 기, 또동, 차, 차, tell me, 찍고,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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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머리 쓸고, 웨, 오, 웨, 오, 웨, 오. 자, 왔으면 두 번째 tell me는요, 손을 감아올 거예요. 오른손부터 tell me, tell me, X 풀고 짠, 짠으로. 다리는 tell me, tell me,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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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자, 손 감을 때 오른발 가면서 왼발 찍어주시고 반대로 2, 2, X 가서 풀고 밑에 내려갔다가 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자, 다시 손만 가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다리만 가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같이 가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왔으면요, 그대로 하나, 둘, 왼쪽으로 1, 2, 3, 4. 손을 한번 들었다가 왼손, 들었다가 오른손 가줄 겁니다. 다리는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가고 그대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로 돌아올 거예요. 다시 1, 2, 3, 4, 5, 6. 그리고 돌아올 때는 7, 8. 귀를 한번 굴려서 만들어줄게요. 다시 7, 8, 6, 7, 8. 자, 여기 다시 가볼게요. 시작. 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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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 하셨으면은 이번엔 이 상태에서 그냥 오른발, 왼발, 왼발 착 들어줄 겁니다. 시작. Tell me, tell me 들고 그대로 놓으시면서 1, 2, 3, 4로 갈 거예요. 손은 들었다가 놓아주시면서 골반 3번, 손은 이렇게 쓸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뒤로 숨기시면서 넷 갔다가 발 나란히 놓아주시면서 꿈이 아니라고 손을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발꿈치가 날아갈 거예요. 꿈이 아니라고 말해. 아까처럼 스텝 똑같이 말해, 말해줘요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하시고 저는 마지막 마무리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손을 뒤로 넘겨주시고 저희 처음에 기억나시죠? 요것처럼 똑같이 1, 2, 3, 4, 5, 6, 7, 8 다리 모아주시고 2 오른쪽 3, 4 착 올 겁니다. 자, 말해, 말해줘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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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리 가서 테테테테 tell me, tell me, tell me 하면 끝이 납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서 tutorial 진행해봤는데요. 춤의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헷갈리는 부분이 많긴 많지만 열심히 외우시면은 금방 외워지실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커버랑 tutorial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